할렐루야. 7월 22일 화요일 아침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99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418장 하나님 사랑은, 찬송가 299장, 통일 찬송가는 418장 하나님 사랑은 찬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사랑은 <clears throat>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14장 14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4절에서 20절의 말씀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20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당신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함께 읽습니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지막 날에 있을 두 추수에 대한 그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는 익은 곡식의 추수로 의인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구속의 은혜를 의미하고, 또 하나는 포도송이의 추수로 악인들에게 임하는 심판에 대한 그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본문 14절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아멘. 모든 나라와 백성에 대한 왕권과 주권을 가지신 주님께서 흰 구름 위에 앉아 계십니다. 주님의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지셨다라고 본문은 말씀합니다.
이 모습은 주님께서 진정한 승리자이며 최후 심판자이심을 증명하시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주님께서 그 손에 예리한 낫을 가지셨는데 세상 끝날에 예리한 낫을 휘둘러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상징하는 땅의 곡식은 거두어 드리고 악행을 상징하는 포도는 거두어서 포도주 틀에 던져 짓밟으시게 하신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주님은 주님 앞에서 의를 행한 자는 의를 행한 대로 구원의 역사에 동참케 하시지만 악행을 일삼는 자는 심판의 자리에 서게 하신다라는 그 사실이 다시 한번 확정시켜 주시는 그러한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는 두 추수에 대한 말씀은 이미 구약 성경 요엘서 3장 13절 말씀에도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요엘은 낫을 서서 곡식을 베는 일과 사람들이 몰려들어 포도알을 밟는 일을 동시에 예언을 하였습니다. 사도 요한도 지금 이 환상의 모습은 요엘서의 말씀을 연결하여 기억하면서 동시적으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언의 성취를 강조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두 추수의 환상을 사도 요한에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말씀하심으로써 구원과 심판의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본격적으로 마지막 날에 추수하는 예언의 말씀이 전하여집니다. 천사가 하늘의 성전으로부터 나와 다음과 같이 외치고 있습니다. 본문 15절과 16절의 말씀입니다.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습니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아멘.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으신 이에게 큰 음성으로 외치고 있습니다. 이제 땅의 곡식이 다 익었으니 낫을 휘두르 거두어 가시도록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본문의 말씀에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두을 때가 되었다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정해 놓으신 그 때가 이제 다 찼고 이제 그 낫을 휘두르시는 권세를 가진 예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속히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는 간곡한 요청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초림하셨을 때에는 구원의 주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모든 자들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두시고 구원의 은혜에 믿음으로 동참할 수 있는 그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다만 주님의 그 구원의 부르심에 자신의 죄된 모습을 철저하게 인정하고 돌이키게 될 때에 구원의 은혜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는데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는 심판의 주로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구원의 은혜에 믿음으로 참여한 자는 구원의 영광이 있지만 복음을 거부하고 하나님 사랑을 대적한 자에게는 예수님 손에 놓여진 낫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께서 곡식을 추수하는 날이 언제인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그날이 언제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우리 각자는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 보시기에 빛의 자녀로서 빛의 열매를 충실하게 맺어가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또 다른 천사가 하늘의 성전에서 나오는데요. 본문 17절과 18절의 말씀입니다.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아멘. 이제 두 번째 추수로서 포도를 수확하는 장면에 대한 그 환상이 보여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등장하는 불을 다스리는 천사와 관련된 제단의 모습은 이 심판이 하나님의 진노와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 천사가 이제 포도가 익었으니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 포도가 추수할 때가 될 정도로 지금 무르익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자, 이러한 외침이 있고 난 뒤에 일어난 일들이 19절과 20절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데요. 19절과 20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포도 추수는 두 단계에 걸쳐 진행이 됩니다. 먼저는 포도를 거두어 들이고 그 다음은 그 포도를 포도주 틀에 넣어 밟게 됩니다. 포도주 틀에서 포도를 밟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은유적 표현이 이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포도주 틀에 밟히는 포도는 바로 믿음이 없는 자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지 아니하는 자들, 짐승에게 경배하는 자들을 뜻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포도가 짓밟히는 장소가 어디라고 말씀되어 있습니까? 20절 말씀에 보면 성 바깥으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성은 어떠한 성을 가리키는 말씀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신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새 예루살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끝까지 버티고 인내하면서 믿음을 지킨 하나님의 백성들은 추수하는 날에, 최후의 심판의 날에 어디에 거하게 되는가? 새 예루살렘에 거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러한 자들은 새 예루살렘에 거두어 드리고 그곳 가운데 거하게 하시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아온 자들에게 남은 최후의 결과는 성 바깥에서 포도주 틀에 밟히게 되는 최후 심판밖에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자, 포도주 틀에서 나온 피의 높이와 넓이를 표현하는 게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말 굴레라는 이 말씀은 말의 머리에 씌우는 굴레이기에 피의 높이가 바로 말 머리 부분까지 차 올랐다라는 그것을 의미하고요. 1600 스타디온은 요즘의 길이 단위로 환산한다면 약 300km까지 퍼졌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심판받을 자의 피가 1600 스타디온에 퍼졌다는 것은 심판의 범위가 피할 수 없는 세상 전체에 해당하는 완전한 심판임을 상징적으로 말씀해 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계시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마음판에 새겨야 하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말, 그리고 신속히 다가올 하나님의 심판 앞에 준비된 자로, 깨어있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모든 역사의 마지막 날 우리를 심판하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우리는 믿음의 자리에서 묵묵히 주님의 알곡으로 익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이 주는 포도주와 같은 달콤함에 취해 믿음을 잃으며 무감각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단순히 상징적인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마지막 날 우리가 어디에 서 있을지를 결정을 짓는 하나님의 실제적인 경고의 말씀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도 결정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의 알곡으로 주님 앞에 들려질 인생이 될 것인지, 아니면 심판의 틀에 던져지는 포도처럼 살아갈 것인지 주님 앞에서는 그날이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날은 멀지 않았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그 질문에 우리는 답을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나는 지금 믿음 위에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알곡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 것에 취해 살아가고 있는 포도주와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서 우리의 삶을 정직하게 점검하며 주님 다시 오시는 늘 그날까지 깨어있는 알곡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주님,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깨어있는 알곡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포도주 틀에 짓밟히는 포도로서의 삶을 살아가는지 우리 자신을 늘 언제나 말씀 앞에서 점검하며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깨어있는 믿음의 알곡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성령의 열매를 맺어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